우리의 공통 관심사죠. 노후 대비, 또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주식투자. 주식투자 생활을 해나가면서 우리는 세계 일 등 주식투자가 워런 버핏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워런 버핏은 천구백삼십 년 팔월 삼십일생입니다. 팔월 삼십일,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구십삼 회 생일을 맞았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천구백삼십 년생이면 구십사 세예요. 천구백육십오 년 버크셔 해서웨이를 설립한 이후 오십팔 년 동안 여전히 왕성한 활동 중이에요. 천구백삼십 년생인데 말입니다. 워런 버핏 회장은 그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 이 섬유회사였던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해서 지주회사로 탈바꿈시키면서 본격적으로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버핏 회장의 이 투자 감각은 이분의 유년 시절부터 길러진 것으로 보입니다. 워런 버핏에 대한 책을 많이 읽어봤거든요. 워런 버핏은 미국 네브래스카주 오마하에서 태어났습니다. 네브래스카주 오마하. 거의 평생을 오마하에서 떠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오마하의 현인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였습니다. 이분이 열한 살에 천연가스 회사인 시티서비스의 우선주를 삼십팔 점 이오 달러에 세 주 매수했어요. 삼 주. 근데 삼십팔 점 이오 달러가 사십 달러로 올랐을 때 조금만 벌고 매도해버려서 오 달러가량의 수익을 올렸어요. 근데 매도 후에 보니까 사십 달러에 팔았는데 이것이 다섯 배가 더 늘어서 이백 달러를 넘기는 것을 보고서는 투자에 참을성이 필요하다. 장기 투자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교훈을 얻게 된 것이죠. 포춘에 따르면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까지 버크셔 해서웨이의 연평균 수익률은 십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이 수익입니다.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수익률이 구 점 구 퍼센트, 십 퍼센트거든요. 그거에 딱 두 배예요. 수익률이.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작년까지의 수익률이. 올해 비빅테크 중 최고 실적을 올린 기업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중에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일조 달러를 넘는 다섯 개 기업 알고들 계시죠? 애플부터 엔비디아까지. 그 다섯 개 기업 다음 육 위가 테슬라예요. 현재 팔천백칠십억 달러. 그 다음 칠 위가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 그 다음 팔 위가 메타, 구 위가 비자, 십 위가 이번에 새로 상장한 타이거 글로벌 혁신 블루칩 탑 텐 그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에 들어가 있는 일라이 릴리입니다.
워런 버핏의 이 버크셔 해서웨이는 올해 뉴욕 증시에서 빅테크가 아닌 기업 중에서 최고의 성적표를 냈습니다. 그 최고의 성적표를 냈는데 일 등 공신이 바로 애플에 투자한 것입니다. 이 버핏의 애플 사랑 각별하죠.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애플이 약 절반 가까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애플 주가 올해 사십 퍼센트 뛰었어요. 엔비디아, 테슬라, 메타에 비하면 적지만 말이죠. 올해 이 분기 기준으로 버크셔 해서웨이는 삼천오백삼십억 달러 규모 포트폴리오에서 칠십팔 퍼센트를 다섯 개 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 거의 절반이 애플이고 또 애플 시가총액의 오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 다음이 은행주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 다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 다음 코카콜라, 쉐브론 이런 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 이 분기에 기업 역사상 최대 규모 백억 사천삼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십삼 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거두면서 시가총액 또한 크게 늘었습니다. 또 워런 버핏은 현재 현존하는 최고의 기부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정말 이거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건 아무나 못합니다. 이분은 최근에 약 삼백육십여억 원어치의 회사 주식을 익명의 자선단체에 또 기부했습니다. 워런 버핏은 지난 이천십 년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와 함께 부자들의 기부 서약인 기빙 플레지를 시작했습니다. 부호들이 생전이나 사후에 재산의 절반 또는 그 이상을 기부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약속하면 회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워런 버핏은 그 이후 매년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 일부를 자선단체에 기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워런 버핏은 본인의 자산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모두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고 약속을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현재 실천하고 있는 분입니다. 워런 버핏은 현재까지 버크셔 해서웨이 보유 주식의 절반 이상을 기부를 했는데 아직도 A클래스 주식 이십일만 팔천이백삼십칠 주, 지분 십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워런 버핏의 보유 자산이 포브스 기준으로 약 우리 돈으로 백오십팔 조, 세계 오 위 부자입니다. 구십삼 세 나이를 기준으로 이분이 태어난 뒤 지금까지 하루 평균 삼백오십만 달러를 매일 벌어들인 셈이라고 계산이 나옵니다. 하루에 사십육억을 번다는 거예요. 하루에. 정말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버핏 회장은 이렇게 막대한 자산 규모에도 불구하고 검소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매일 맥도날드 햄버거와 코카콜라로 아침 식사를 한다는 이분의 일상은 언론과 투자자들 사이에 꾸준히 회자되고 있어요. 워런 버핏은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나서 뉴스를 읽고 시장이 개장한 후에 사무실에 도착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다이어트는 다른 씨이오들에게 사랑받는 브로콜리와 같은 이런 영양소가 가득한 것들로 채워져 있지 않습니다. 워런 버핏은 맥도날드를 즐기고 밀크브릿지와 콜라 등을 마시면서 자신의 시간을 즐깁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내가 존경하는 워런 버핏의 습관 중 하나는 그가 회의를 하지 않고 일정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고 그는 사무실에 앉아서 책을 읽고 생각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포천은 버핏 회장이 사망 후 재산의 대부분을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주가 설립한 기부재단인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에 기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투자들 대가들의 투자 명언들을 가끔 곱씹어 보고 있죠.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워런 버핏의 많은 투자 명언들 중에서 저는 가슴에 와닿는 명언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저는 정말 이거 마음에 드는 명언이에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또 하나의 명언 보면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다. 정말 간단 명료하게 이 명언을 말한 것입니다. 또 워런 버핏의 동반자죠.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 찰리 멍거. 이분은 여섯 살이 더 많아요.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일일생 백 살이에요. 우리나라 나이로 구십사 세, 백 세. 대단한 분들입니다. 둘 다. 찰리 멍거의 명언 중에 투자란 몇 군데 훌륭한 회사를 찾아내어 그저 엉덩이를 붙이고 눌러 앉아 있는 것이다. 우리는 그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주식시장 어떤 도구입니까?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 그 돈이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흘러가는 도구예요. 투자란 몇 군데 훌륭한 회사를 찾아내서 그저 엉덩이를 붙이고 눌러 앉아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석유왕 록펠러의 명언 하나 봅니다. 진정으로 부유해지고 싶다면 소유하고 있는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도록 하라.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이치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도 이십사 시간 잠자지 않고 쉬지 않고 돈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런 일을 못하죠. 그러나 돈은 이십사 시간 일할 수 있어요. 또 워런 버핏, 조지 소로스와 함께 세계 삼 대 투자 대가로 불리는 짐 로저스, 로저스 홀딩스 회장이 이런 말을 했어요. 성공한 투자자는 사실 대부분의 투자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야, 이거 정말 적나라한 것 아닙니까? 정말 정곡을 찔렀어요. 성공한 투자자는 사실 대부분의 투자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짐 로저스가 한 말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사실 주식만 사두었지 아무것도 한 일 없어요. 나는 주식만 샀어요. 그런데 그 일을 그 회사의 경영진, 그 회사의 월급 받는 유능한 직원들이 다 일한 거예요. 나는 주식만 사둔 거 외에 없어요. 그 대부분의 투자 기간 동안 짐 로저스의 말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방법대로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세계적인 일 등 투자자 워런 버핏이 산 종목들, 워런 버핏이 샀다고 무조건 막 올라요? 아닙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 함께 폭락했었어요. 주가가 반토막 이상 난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중국의 비와이디 같은 경우 보면 사고 난 다음에 팔십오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가 날아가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꾸준히 십사 년간 팔지 않고 그냥 들고 있었던 건 아닙니까? 그러니 삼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난 거죠. 누구든지 일 등 종목을 잘 선택해서 시간에 투자를 한다는 마음으로 장기 보유를 한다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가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혹시 짧은 시간에, 짧은 시간 동안에 빨리 돈 벌고 싶은 마음에 주식 투자 시작했어. 그래요? 처음부터 잘못 알고 이 시장에 들어온 사람입니다. 빨리 포기를 하든지 주식시장을 떠나든지 아니면 시간에 투자를 한다는 마음으로 기본 오 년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투자에 적합한 사람입니다.